자, 우리가 초대교회에 있었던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대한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습니다. 일곱 교회의 위치는 지금 현재 터키라고 하는 그런 나라에, 거기에 에베소로부터 시작해서 여러분 있는 방향으로 보면 에베소에서 정북방향으로 서머나, 또 정북방향으로 어, 버가모, 그리고 동남쪽으로 돌아서 두아디라, 그리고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이런 타원형을 끼고서 이렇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거리는 때로는 육십 킬로미터, 구십 킬로미터 또는 오십 킬로미터 이런 정도의 간격을 두고 있는 도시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이 사데라고 하는 도시는 두아디라에서 동남쪽으로 약 오십 킬로미터 정도 아래로, 그리고 서머나에서 보면은 동쪽으로 약 팔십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있는 그런 도시입니다. 이 사데는 비옥한 골짜기에 위치하여 내륙의 여러 도로가 만나는 곳이라 번화한 무역과 교통의 중심지였습니다. 자, 이 사데 교회에 주시는 주님의 말씀, 먼저 삼 장 일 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자, 여기 사데 교회에 말씀하시는 분이 뭐라고 설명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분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일곱이라고 하는 것이 완전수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일곱 영이라고 하는 표현은 완전하고 넘치는 영이 되시는 주님을 의미합니다. 특별히 살리는 영, 생명의 영을 의미하는데, 이것은 이 사데 교회가 죽었다고 하는 책망과 관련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들을 살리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거기다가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들, 이 사자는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자들을 말하는 거죠. 보냄받은 자들, 주의 종들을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여기 일곱 별을 가졌다고 하는 것은 교회의 종들을 직접 보내시고 그들을 완전히 잡고 계시고 그들을 통치하고 계신 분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 주님께서, 그러니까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분께서 사데 교회에 주시는 말씀은 일곱 교회 가운데서 가장 혹독한, 책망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사데 교회는 주변의 많은 지역과 교회에 널리 알려져 있던 교회였어요. 지금도 그 교회의 터를 가보면은 아주 굉장히 넓은 지역에 거대한 기둥을 가진 예전에 엄청나게 큰 교회였을 것이라고 하는 것을 짐작할 수 있는 그런 교회입니다. 발전하는 교회라고 하는 명성이 널리 퍼져 있는 교회였어요. 이 교회는 발람의 가르침이나 또는 니골라당의 교훈이나 이세벨 이런 문제들이 없었던 교회였어요. 그러니까 이단자들이 침투하지 못하는 그런 교회였어요. 이 사데 교회는 부흥하는 교회였고 꽤 큰 교회였습니다. 겉으로 보면은 다른 사람들에게서 부러움을 살 만한 교회였고 굉장히 활력과 생기가 있어 보이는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이 사데 교회를 향해서 죽었다 이렇게 선언하십니다. 살았다 하는 이름은 있는데 실상은 죽은 교회였습니다. 겉모습으로 사람들을 속이는 것은 너무나 쉬운 일입니다. 사데 교회는 사회적으로는 유명한 교회였지만 실상은 영적인 묘지였습니다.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기는 하는데 진짜 안에 들어가 보면 실상은 죽어있는 교회였다 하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런 겉모습에 속지 않으시고 그 이면을 꿰뚫어 보셨어요. 삼 장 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으니. 자, 이 교회에 행위가 있기는 있었는데 온전하지 못했다. 그들의 행위는 반복적인 의무일 뿐 하나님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의 눈에는 제법 견고하고 훌륭하게 보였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결점투성이인 교회가 바로 사데 교회였어요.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느니라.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는데, 그래요. 하나님은 겉모양에 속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살피시고 우리의 내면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동기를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대중 앞에서 벌이는 위선적인 쇼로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것에 속지 않아요. 그런 점에서 사데 교회는 명성이 많이 있고 사람들에게 좋은 소문이 널리 퍼져 있는 교회였지만 그 명성은 가짜였습니다.
명목상으로는 예수님께 속해 있었지만 마음은 하나님에게서 멀리 떠나 있는 교회였어요. 교회는 사람들에게 좋은 소문이 나는 교회도 돼야 되지만 그보다 더 일차적으로 우선적인 것은 하나님 앞에 잘 보여야 되는 교회예요. 소문만 무성한 교회가 아니라 생명 자체를 가진 교회가 되어야 되는 거죠. 사대 교회는 그렇지 못했어요. 위선자의 대명사로 지명된 자는 바로 바리새인이었죠. 그들은 사람들에게 경건하다는 말을 듣기 위해서 일부러 사람들 보는 앞에서 기도를 오래 했었습니다. 금식할 때는 얼굴을 흉하게 하고 자기가 금식한다는 것을 사람들이 다 알게끔 했어요. 그들이 하는 모든 종교적 행위가 하나님을 위하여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하는 거였어요. 이런 사람들에게 꼭 맞는 단어는 휘포크리테스, 즉 위선입니다. 이 휘포크리테스라고 하는 말은 본래 무대에서 연기하는 배우를 가리킬 때 쓰는 말이었는데 이 말이 점점 점점 발전이 돼서 나중에는 실제와는 다른 거짓말쟁이, 가면놀이 그런 것 쓸 때 사용되는 단어로 되어버렸어요. 바리새인은 사람들이 볼 때는 굉장히 경건한 사람들이었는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위선적인 사람들이었어요. 회칠한 무덤 같은 존재들이었습니다. 우리의 예배 생활에도 이런 위선이 스며들 수가 있습니다. 아름다운 오케스트라 반주와 거기에 맞춰서 은혜롭게 찬송을 부르고 제법 자기가 저지른 죄에 대한 고백과 함께 기도도 할 수 있지만 자칫 잘못하면 진심은 담겨져 있지 않고 생각은 딴 데가 있고 마음은 하나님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고 그럴듯한 모양만, 형식만 가지는 그런 예배일 수가 있는 거죠. 그럴듯하게 흉내만 내는 예배. 하나님은 그런 예배에 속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면서 실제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존귀하심과 그 하나님의 높으심은 전혀 의식하지 않은 채 그냥 예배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앉은 의자만 따뜻하게 할 뿐, 이 예배 안에 임재하시는 성령의 임재는 경험하지 못하는 단순한 사람들만의 모임으로 끝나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예배를 드리기 가장 위험한 존재가 저 같은 목회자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많은 성도들 앞에서 더 은혜로운 예배를 인도해야 되는 책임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 앞에서 더 잘 보이려고 더 은혜로운 것처럼 그렇게 가식을 부리기가 쉽고 그런 강박관념에 사로잡혀 있다 보니까 하나님을 의식하기보다는 사람들을 의식하는 경우가 쉽, 쉬운 거거든요. 진실은 없이 겉으로 흉내만 내는 예배, 하나님은 그 예배 가운데 역사하시지 않습니다. 백날 그런 예배를 드려봤자 하나님은 그런 예배를 받지 않으십니다. 그건 가인의 제사와 같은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오늘 여기 예배 드리러 오셨어요. 정말 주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으로 오셨습니까? 종교적 의무를 행하기 위해서 오셨습니까? 여러분 마음의 평강을 얻기 위해서 오셨습니까? 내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있어서 그분을 높이고 경배하고 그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우리 하나님 앞에 돌리기 위해서 오셨습니까? 여러분의 예배를 드리는 동기가 어디에 있습니까? 예배 드리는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의 초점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바울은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에게서 떠나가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모양, 무늬, 그것만으로 부족한 거죠. 사데교회는 바로 그런 교회였어요. 이런 교회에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죽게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둘째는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를 먼저 살펴보겠어요. 이 살았다 하는 이름은 있으나 실상은 죽은 자라고 책망을 받았던 이 사데 교회에도 너무나 감사하게 그 옷을 더럽히지 않은 몇 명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 한 가닥 희망이죠. 언제나 그런 사람들은 있었던 것 같아요. 온갖 죄악이 가득하고 그래서 사람의 마음의 생각에 계획하는 모든 것이 항상 악할 뿐이었다고 책망을 받아서 결국 물로 홍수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시대, 그 시대에도 노아와 그의 가족은 당대의 의로운 자요 완전한 자라고 칭찬을 받았어요. 노아가 희망이었던 거죠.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유황과 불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소돔과 고모라 땅에도 의로운 사람 롯이 있었습니다. 아합과 이세벨에 의해서 온 나라가 전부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과 아세라상을 섬기던 그런 우상이 가득한 시대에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며 불로 응답받았던 엘리야와 같은 위대한 선지자가 있었고, 엘리야는 자기 혼자인 줄 알았더니 아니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이 있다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죠. 이처럼 사데 교회는 많은 사람들이 살았다는 이름은 있으나 실상은 죽은 자였는데 그래도 그 옷을 더럽히지 않은 소수이지만 몇 명이 있었다고 하는 거죠. 그 사람들이 교회의 희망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깊은 잠에서 깨어나 정신을 차리라고 명령하십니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먼저는 깨어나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그 남은 바를 굳건하게 붙잡아야 됩니다. 연약한 믿음을 더욱 굳건하게 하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바로 그 옷을 더럽히지 않은 소수의 사람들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현실적인 교회는 완전한 교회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교회가 완전하지 못하다고 해서, 이 교회에 문제점이 있다고 해서 다 이 교회를 떠나가 버리면 안 돼요. 그걸 깨달은 사람이 해야 되는 사명이 뭐예요? 비록 소수이지만 이 교회를 올바른 방향으로 일깨어 굳건하게 붙잡도록 개혁하고 새롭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교회가 완전히 잘못된 이단이라면 떠나야 되지만, 그렇지 않다면 교회 안에는 어떤 문제를 발견하게 됐을 때 그것이 떠나야 되는 이유가 아니라 오히려 그것을 깨달은 성도들이 기도하면서 이 교회를 바르게 세워야 가야, 가야 되는 사명이 있는 것이죠. 여러분이 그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만일 삼 절에 보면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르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그랬어요. 도둑이라고 하는 존재는 사전에 예고 없이 들이닥치는 자죠. 도둑이 미리 알려주고 오면은 다 잡히죠. 도둑은 언제 올지 몰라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일깨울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이 기회를 잘 잡아야 되는데 이 기회를 잡지 아니하고 회개할 기회를 놓쳐버리면 주님께서 도둑같이 오셔서 촛대를 옮겨버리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마침내 교회는 빛을 잃어버리고 말게 되는 거예요.
사데교회 두 번째로 주신 명령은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과거에 내가 어떻게 받았는지 어떻게 들었는지 먼저 과거에 받았던 은혜를 기억하며 떠올리면서 생각하라. 여러분도 예전에 열심을 내었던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를 기억하는 거예요. 아, 그때 열심히 내가 신앙생활하면서 기도도 열심히 하고 전도도 열심히 하고 말씀도 열심히 보고 그런 열심히 있는 때가 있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된 그 상태를 묵상할 때에 지금 내가 이러면 안 되지. 그래서 회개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영광스러운 역사에서 도전을 받고 그것으로 끝나버리면 안 되고 그것이 이제는 현재의 수고로 이어가야 되는 거죠. 그렇다면 그들이 받고 들었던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복음 이상이었어요. 그것은 바로 성령 하나님이었습니다. 성령님은 모든 사람이 회개와 믿음으로 복음에 반응할 때에 받는 특별한 선물이에요. 가장 귀한 선물이죠. 성령 하나님만이 그들을 새롭게 하고 변화시킬 수가 있는 분입니다. 성령님은 우리 성품에 들어와서 우리의 내면부터 바꾸기 시작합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시면 우리 안에 사랑과 또 소망과 기쁨과 평안으로 채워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성품을 예수님을 닮는 모습으로 조금씩 조금씩 변화시켜가는 거죠. 그 성령님은 우리의 형식적인 예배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고 우리의 죽은 행위를 살려내시고 생명으로 박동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살리는 영인 것입니다. 생명의 영인 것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올 때 우리가 진짜 살아있는 자가 되게 하시는 거죠. 성령님은 죽은 교회를 살려내십니다. 생생한 영향력을 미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성령님의 임재로 충만해지면 우리의 행위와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증언이 놀랍게 변화될 수가 있는 거죠. 성령님에게만 그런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 성령으로 충만해야 하는 것이죠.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너희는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그랬습니다.
여기 받으라고 하는 동사는요, 현재 시제 수동태 명령형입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충만한 상태로 있으라 하는 겁니다. 한 번 성령 받은 것으로 끝나지 않고, 성령 세례는 일평생 한 번 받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 충만은 계속해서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계속해서 성령으로 충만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라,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 외에 다른 방법이 없어요. 우리가 늘 깨어 있어서 살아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비결은 오직 성령으로 충만한 것밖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모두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육, 오 절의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그랬습니다. 자, 이게 많은 사람들이 옷을 더럽혔어요. 그러나 이기는 사람은 흰 옷을 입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옷을 더럽혔다는 건 뭐죠? 죄를 지었다는 거예요. 죄로 인하여 옷이 더러워졌어요. 그러나 이기는 사람은 그 죄를 어린 양의 보혈의 피로 씻어서 그 옷을 희게 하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더러워진 존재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씻을 때 정결하게 되고 흰 옷을 입게 되는 거죠. 흰 옷은 순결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한 죄를 범하였든지 회개하는 자에게 주님은 그 죄를 씻어주시고 정결케 하시고 흰 옷을 입혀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가 다 흰 옷 입은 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교회는 허울뿐인 이름만 있었지만 이기는 사람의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주님이 가지고 계신 책이 있어요. 거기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은 사람은 둘째 사망, 곧 불못에 던져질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지옥에 던져지는 거예요. 그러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안식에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교회의 명부에는 기록되어 있으나 하나님의 생명책에는 기록되지 않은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인하여 기뻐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나가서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막 전도할 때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고 질병에 걸린 사람들이 치유를 받고 귀신이 떠나가고 이런 놀라운 역사들을 경험하게 됐어요. 제자들이 너무나 신나가지고 예수님께 와서 보고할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질병이 떠나가고 귀신이 떠나가는 것으로 인해서 기뻐하지 말고 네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인하여 기뻐하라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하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에게는 우리 주님께서 흰 옷을 입혀주실 뿐만 아니라 그 이름이 생명책에서 결코 지워지지 않게 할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내가 시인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살았다 하는 이름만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알고 기뻐하시는 내적인 실체와 순결함도 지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목양교회는 건물만 아름다운 교회가 아니라 정말 이 교회 안에 성령의 임재가 있는 살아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자랑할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하느냐는 숫자를 자랑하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생명력 있게 역사하는 교회로 주님 앞에 칭찬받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너무 사람들 눈치 보면 안 됩니다. 사람들은 숫자를 계산하고 예산을 계산하고 여러 가지 겉모양을 보는데 관심이 있어요. 그래서 많이 모이지 못했다고 사람들이 비난할 수 있습니다. 많이 모인다고 사람들이 막 칭찬할 수 있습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시느냐 하는 것입니다. 몇 명이 모였든지 모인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거기 모인 사람이 얼마나 하나님과의 만남의 사건이 있는가, 영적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가, 내 삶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가, 성령님께서 내 안에 역사하고 있는가, 그 내용이 중요한 것입니다. 이름만 가지고 있어서는 안 돼요. 이름만 그리스도인, 무늬만 그리스도인, 모양만 그리스도인, 그런데 능력이 없어요. 진짜 믿음이 없어요. 그 안에 생명이 없어요. 그런 교회는 사데 교회처럼 책망받게 될 겁니다. 그러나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잘못됐을 때 회개하고 돌이킬 때 하나님께서 그 옷을 희게 하여 주시고 그 이름을 생명책에 기록하시고 결코 지우지 않겠다고 하셨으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다 흰옷 입은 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기를 축복합니다. 결코 지워지지 않는 기록된 이름, 존귀한 이름, 그리고 그 이름에 합당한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